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안경 찾아요? 제가 오늘만큼은 강매 모드입니다. 안경을 아마 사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나한테 맞는 디자인이나 퀄리티 같은 거가 다 파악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한 예산 대부분 한 2, 30만 원 잡고 안경을 찾으실 겁니다. 근데 만약에 안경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 혹은 그냥 재미삼아 안경을 한번 사야지 하시는 분들은 2, 30만 원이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그냥 또 온라인으로 이렇게 찾아가지고 싼 거 산다? 그러지 마. 여기 와, 여기 와. 세상에 싸고 이쁜 거는 있어. 그지? 근데 싸고 이쁜데 퀄리티도 좋은 거까지 찾기는 쉽지 않죠. 오늘은 찾았습니다. 이곳은 뷰맵 연남동 매장입니다. 여러분 어떤 매장이든 가장 메인이 뭐다 궁금하면 정중앙에 있는 거 보시면 됩니다. 특히 안경 쓰시는 분들은 매일 쓰시니까는 진짜 이 피로도가 높을 거거든요. 뷰맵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일단 가벼워요. 티타늄입니다. 우리 왜 인터넷에서 저가의 티타늄도 꽤 많아요. 근데 그게 all 티타늄이 아니거든. 근데 이거는 풀 티타늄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 와서 관계자분께 그거부터 물어봤습니다. 왜 이렇게 싸요? <laughs> 이 같은 회사에서 홈쇼핑을 진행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산 기반에서 많이 싸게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거 어때? 어울려?
되게 교수님 같으세요.
아, 그치. 근데 안경만 쓰면 약간 너무 지적인 매력이 막 뿜뿜해. 큰일 났어. 보통 투명이라 그러면 거의 흰색만 있는데 보면은 약간 때깔이 다 달라. 요거는 약간 회색기가 돌고 투명하고 로즈 골드, 블랙도 있고. 이것도 투명이지만 색깔이 조금씩 달라. 이거 약간 핑크빛이 돌지. 약간 로즈 골드 하면 얼굴이 좀 화사해 보여. 합리적인 가격에 이렇게 딱 안경을 사면 대부분은 플라스틱 렌즈가 그냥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렌즈에 기본적으로 다 블루 라이트 차단이 되는 렌즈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테스트 해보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래. 이렇게 렌즈로 하면 얘가 거의 사라져. 기본적으로 저는 약간 프레임 큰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얘네들이 또 눈에 들어. 이거는 또 기가 막히게 잘 어울릴 것이다. 근데 왜 패션도 8, 90년대 쌍팔년대 스타일 요즘 유행이잖아. 나 어렸을 때 막 장화키즈 이런 데 봐봐. 그러면 되게 큰 프레임 많이 쓰거든. 근데 요즘 돌아왔어. 왜 웃어? 장화키즈, 니네 장화키즈 몰라?
장학기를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아, 근데 이게 진짜 가볍습니다. 재라고 아예 이것도 있다. 17g 렌즈 포함해서. 요게 이 집에서 제일 가벼운 거래요. 재보자. 15g. 이게 렌즈 포함이잖아요. 렌즈를 제외하고는 테마는 6g이래. 지금 찍고 있는 우리 영호 안경이거든. 근데 기본적으로 이 테는 조금 더 무겁잖아. 어디? 야, 36g이야. 그러면 공평하게 여기도 뿔테로 재보자.
26g. 평소에 안경 쓰시는 분들은 저 요런 거 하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이게 얘가 세트야. 아닌가? 따로 팔아요? <laughs> 따로 파는데 요거를 딸칵. 그리고 이렇게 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좋은 게 우리 신랑도 시력이 되게 안 좋아서 항상 안경을 쓰는데 선글라스를 할 때 렌즈를 끼거나 아니면 여기에 도수를 맞춰야 돼. 야, 너무 가까이 들이대는 거 아니냐? <laughs> 전 요즘 이렇게 각진 스타일이 좋더라. 이거 괜찮지? 이게 각이 지고 안 지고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 이게 훨씬 가볍긴 하네. 그래서 이 약간의 차이 때문에 사람 이미지가 달라 보이기 때문에 안경만큼은 사실 꼭 써보고 결정하는 게 좋고. 자, 여러분 뿔테도 많이 찾으시죠? 요즘 또 가을 되고 하니까 약간 이제 또 무게감 있는 테도 괜찮은 것 같아. 나 뿔테 쓰니까 진짜 교수님 같지? <laughs> 나 요런 컬러도 너무 이쁜 것 같아. 약간 그 그레이로 불투명. 써볼까? 어때요?
저는 여기 그게 좋은 것 같아.
뭐,
뿔테에 코걸이가 있어요. 저는 코가 작고 낮아요. 그래서 이걸 쓰면은
<laughs> 아, 걸쳐지는구나.
고정이 된단 말이에요.
아, 그렇구나. 여기 왜 크로스백이 있나 했더니 백이 아니었어. 백처럼도 들고 들 수 있는데 이거 안경집이래요. 이렇게 넣으면 끝나. 여기는 안경집인 거고 여기 카드고. 짠! 드라이버. 기가 막히지.
하나 살라고요, 나 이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아유, 착하다. 아, 요즘 틴트 많이 쓰잖아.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틴트는 어린 친구들이 써야 이뻐. 왜냐? 틴트만큼은 어린 친구들이 쓰십시오. 왜냐면 내 또래나 이제 우리 언니들은 약간 이 틴트를 쓰면 약간 눈가 주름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강조되더라고. 그래서 나는 요거 59,800원 사자. 여기는. 이건 안경으로 써도 이쁜데 이 테는? 야, 이건 심지어 자외선 차단 99.9래요. 그냥 안경으로 써도 이게 자외선 차단이 되는 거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무광이에요? 오.
이거 메탈 무광 처리한 거 있지? 그런 느낌이야. 이거 고급스럽다. 근데 웬만하면 왜 이렇게 착착 어울릴까? 야, 이 결정장애 오겠는데? 그리고 가볍고 하니까 이게 거부감이 없어. 야, 17g. 이거 어때? 그치? 한번 들어오면은 고르느라고 못 나갈 것 같다. 뿔테 두꺼운 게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요런 스타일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도 도전해봐도 괜찮아요. 이게 확실히 일반 뿔테보다는 좀 얇으니까는 이것도 가볍다. 뿔테인데. 진짜 가볍다, 얘도.
나 어울려? 거울이 또 잠깐 기다려봐. 그래. 이것도 딱 쓰니까 또 딱 교수님 같지? 얘들아 잘 지내니? 그 레포트 블로그 베껴가지고 나한테 혼났던 놈들 잘 지내고 있지? <laughs> 이제 설명에 의하면 생산이 중국에 있는데 그 중에서도 심천 지역에서 이 뷰맵 제품들을 만드는데 해외 명품 브랜드 비롯해서 우리나라 왜 젠틀한 그런 브랜드 <laughs> 공장도 있고 그러합니다. 같은 지역의 공장에서 다 생산을 하는 거고, 내가 안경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 무조건 여기 오세요. 너무 괜찮아요. 얘네 칼라 봐라. 반반 돼 있어. 이쁘지? 그리고 이거는 심지어 연보라색이야. 일반적인 안경 재미없다, 약간 생동감을 느끼게 하고 싶다, 이런 거 쓰십시오. 이쁘지? 제가 대부분 광고를 찍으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여기 마진이 너무 없어서 <laughs> 구독자 이벤트 진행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사면 됩니다. 요거 이거 여러분들 꼭 get하십시오. 이게 따다다다다 끝내주지 않냐? 야, 이거 하나에 4개가 들어가. 회원가입하고 친구 추천해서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단 하나만 사도 이거 주신다니까 그렇게 해서 받아갑시다. 올해 안으로 일산, 뭐 부천, 가산, 분당, 서현 뭐 이런 식으로 6개까지 이제 오픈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접근성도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진짜 오늘만큼은 자신 있게 제가 추천할게요. 여기 와.